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을 또 찬양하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또 임재를 주의 백성들이 또 체험하며 우리의 또 기도의 귀를 또 기울이시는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을 또 사랑합니다. 무더위에 우리 주의 백성들 영육간에 강건한 은혜를 또 주시고 오늘도 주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고 기도할 때 우리 심령에 더 뜨거움이 더 있게 해주시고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예배와 모든 이 기도의 또 소망들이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응답으로 우리에게 찾아오게 되는 줄 믿고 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 다 되길 또 원하옵나이다. 삼송 또 비전교회를 세우신 하나님, 이곳에 많은 영혼들 또 주님께로 또 찾아와서 잃어버린 또 사명을 또 깨닫게 해주시고 오직 하나님을 또 기쁘시게 드리는 그런 또 복된 삶을 나갈 수 있도록 잠자는 영혼들 또 깨어나게 해주시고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또 믿음으로 나아가는 복된 교회가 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339장입니다. 내 주님 지신 십자가 우리는 안심하 그 십자가 내게도 있도다. 내 몫에 매인 십자가 늘 지고 가리라. 그 면류관을 쓰려고 정성 가겠네. 저 무정 같은 길에서 면류관 벗소서. 주 예수 앞에 바치며 늘 찬송하였네. 저 천사 소리 높여서 늘 찬송할 때에 그 좋은 노래 곡조가 참 아름답도다. 그 면류관도 귀하고 부활도 기뻐하라. 저 천사 내려 보내사 날 영접하소서. 아멘. 요한복음 12장 37절부터 43절입니다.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르되 주여, 우리에게서 들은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나이까 하였더라. 그들이 능히 믿지 못하는 것은 이 때문이니 곧 이사야가 다시 일렀으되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였음이더라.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많은 이 기적, 즉 이 표적을 또 행하여 보여주셨지만 여전히 사람들은 기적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기적보다 믿음이 바로 앞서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기적을 좀 체험하면, 또한 모든 것이 다 이 문제가 잘 해결되면 그때 더 믿음 생활을 더 잘하고 또 주님을 더 잘 믿어야지, 또 주님을 더 믿고 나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이제 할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많은 이 기적을 체험했다 할지라도 믿음이 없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것보다 더 앞서야 하는 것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향한 이 믿음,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더 바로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39절에 그들이 능히 믿지 못하는 것은 이 때문이니 곧 이사야가 다시 일렀으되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그것은 백성들이 마음이 완고하고 또 눈이 멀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제 이사야 선지자의 이사야서 말씀이 이제 나와 있는데, 여러분, 백성들의 이 마음이 또 둔하고 그들의 귀가 막히고 눈이 감기게 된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일부러 강팍하게 하셨다, 이렇게 우리가 보이는 것처럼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것은 사실 하나님을 배반하고 반역하는 그들의 이 악함을 보시고 그대로 내버려 두셨다, 이런 의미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고의적으로 믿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백성 되지 못하도록 한 것이 아니고, 계속 하나님의 역사와 또 선지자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그런 일이 있었지만, 여전히 이 백성들은 마음이 또 강팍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한 것, 그들의 이 악함, 또 죄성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버려 두셨기 때문에 그들은 깨닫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을 여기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42절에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대. 예수님을 이제 믿는 자들이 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이 문제였습니까? 믿는 자가 있지만 자신의 믿음을 표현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시인하지 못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한 이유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사람이 두려워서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은 또 출교를 또 당해야 되는 그런 또 두려움과 그런 또 곤란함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그들이 시인하거나 표현하지 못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성경은 이것에 대해서도 이렇게 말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두려워하였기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실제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그들은 고백하지 못하고 주님을 따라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영광이란 무엇입니까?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것이 포함이 될 것입니다. 또한 사람들로부터 자신의 그 위치가 흔들리지 않도록, 자신의 이 기득권이 빼앗기지 않도록 자신을 더 지키는 것을 또 포함하고 있는 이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또 사람들을 또 함께 우리가 의식하면서 나의 것을 지키고 사는 것도 물론 중요할 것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우리는 사람의 영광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더 추구하는 사람들이 되어야겠습니다. 하나님보다 내가 더 사랑하고 더 믿고 의지하는 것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삶의 우선순위는 오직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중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삶이 우리에게는 최우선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영광을 추구하는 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는 세상의 어떤 모든 또 일과 또 문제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또 기억하고 하나님 향한 믿음을 더 앞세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자녀들이 다 되어야 될 줄 또 믿습니다. 기적보다 믿음을 더 앞세우는 그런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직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녀 되기를, 주님을 향한 의심이 없고 주님의 약속의 말씀 끝까지 믿고 나아가는 자녀 되기를 기도합니다.